사실 우원재 군하고 이제 우원재 에이솔 그리고 넉살 조우찬 대결이 있었는데 갑자기 우원재 군이?
아, 제가 2차 때 넉살 형이 저 겨우 이겼거든요. 공동 1등, 저 2등. 아, 그래서 별로 열심히 쓸 필요가 없더라고요.
2등이 입을
그때 저주가 걸린 거예요.
아, 그래요?
나의 결과가 2등이 될 줄 몰랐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이게 실제로 디스 배틀인데 저희끼리 진짜 악감정으로 상대를
그쵸, 그쵸.
그런 거 아니죠.
완전 비프하고 막 진짜 싸움을 하는 건 아니라 게임인데 다음에 한 해 라운드가 있는데 기세가 꺾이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무조건 받아쳐야겠다 했는데 약간 원재가 자기가 말하면서 방향을 살짝 잃더라고요.
그쵸, 그쵸, 그쵸.
저거 뭐 1등은 약간 아닌데 2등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런
맞아.
그러니까 사실 원재 씨가 사람들 많은 데서 큰 소리로 말을 해본 적은 별로 없을 거예요.
소리를. <laughs>
네.
네.
그래서 2등 뭐 이렇게 하길래 어디서 2등이 입을 열어? 막 이렇게.
아,
반응이 되게 좋았어요, 현장에서.
그치, 그치.
맞아, 진짜.
그럼요.
그때 우원재 씨 기분 어땠습니까?
아, 진짜 큰일 났다.
아, 괜히 까불었다라는 생각이
괜히 까불어 내가 건들 사람을 건드렸어.
그러니까 내 생각에
<laughs>
네.
원재가 문장을 정리를 그냥 해서 깔끔하게만 했어도 안 했을 텐데 혼자 이 맥락을 잃어갖고
네.
맞아.
여기가 어디야? 약간 이런 식으로 헤매다가
아니, 그래서 더 임팩트가 있었고 그 임팩트를 고스란히 우찬군한테 넘겨줬어요.
<laughs> 맞아 맞아.
산타라인을.
아,
이걸 이렇게 임팩트가 있을 줄 알고 계셨었나요?
네, 알고 있었고.
약간 터질 줄 알고 했구나.
와우.
네, 그냥 우찬이가 딱 걸렸을 때 대기실에서 가만히 인터뷰 기다리다가 이 라인 쓰면은 이기겠다.
예.
그래서 바로 그냥 메모장에 첫 마디는 적고 집에 갔어요.
아.
아, 근데 저는 우원재 군 디스 그 배틀 딱 라인을 다 이렇게 보면서 가다 갑자기 악당 치라이다 딱 할 때 너무 멋있는 거야.
네.
그래서 나 그때 소름 쫙 돋았어.
<clears throat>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어디 형이 악당 타이틀 있어. 악당 퇴장이다.
진짜 잘했어.
진짜 그래서 그 다음에 넉살형 막 무슨 뭐 하는데 아.
야! 너 다시 해봐.
에?
너 다시 해보라고 나.
아니 가사 까먹어가지고
너 맞아. 거의.
아, 근데 좀 비슷해.
아니 근데.
아니, 비슷해. 비슷해 좀.
이렇게 아, 넉살형 좀 흥분할 때
또 도와준다 또.
해봐, 내가 도와줄게.
약간 이렇게.
야, 이건 좀 아니네요. <laughs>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아니 근데.
아, 진짜 갈 곳을 잃었다 진짜.
예.
아, 진짜 갈 곳을 잃었어 지금.
이거는 좀. 예.
아니, 하지 마.
지금 몸이 풀리셨으니까 한번 화보로 다시 한번 좀 지금 좀 부탁 좀. 지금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으니까 좀. 예, 부탁드릴게요.
좋아, 계속 물고 늘어져 그냥.
예.
행정 팔 좀 집에 좀 보내주자.
그러니까요.
가출해서 안 돌아와 계속 여기서 그냥.
아, 8만 미리 퀵으로 인천에다가 잠깐. 예.